안녕하세요, 뷰티야입니다. 오늘은 앞트임 재건과 쌍꺼풀 재수술을 앞두신 분들이라면 꼭 한 번은 해보셨을 두 가지 고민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. 먼저 첫 번째 고민은 어, 앞트임 재건과 쌍꺼풀 재수술 중 어떤 수술을 먼저 하는 게 더 좋은지에 대해서입니다. 어, 이 내용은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물론 순서에 정답은 없듯이 저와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러니 수술을 앞두신 분들은 모든 주장을 꼼꼼히 참고하셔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두 가지 수술 중 어떤 걸 먼저 해야 될지 바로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면 어, 앞트임 재건 수술을 먼저 받으시고 쌍꺼풀 재수술을 하시는 순서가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 너무나도 간단한데요. 우선 앞트임복원 같은 경우에는 살을 당겨와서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쌍꺼풀 라인에 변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저도 라인에 변형이 왔었고 여러 후기들에서 그런 사례 또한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심하면 쌍꺼풀 라인이 풀어지거나 두 줄 또는 세 줄 이상으로 겹쌍꺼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두 가지 수술을 모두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면 앞트임 재건 수술을 먼저 받으시고 상태에 따라서 최소 육 개월 후에 쌍꺼풀 재수술을 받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고민은 쌍꺼풀 재수술과 앞트임 재건 수술을 같이 해도 되는지에 대한 저의 생각인데요. 뭐 사실 같이 해도 된다고 말씀하시는 의사나 후기들을 많이 봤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돈이 조금 차이나도 어, 따로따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왜냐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앞트임 재건 수술이 당분간 안경을 쓸지 말지도 걱정해야 될 정도로 벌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예민한 수술이라서 어, 개인적으로 두 가지 수술을 같이 하는 건 조금 걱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, 게다가 의사도 앞트임 재건 수술 후에 눈앞머리 모양을 완벽하게 예측할 수 없을 텐데 그 위에 쌍꺼풀을 동시에 디자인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두 가지 수술을 동시에 하지 않고 앞트임 재건 수술 후 눈 앞머리가 안정적으로 아물고 자리를 잡은 상태에서 쌍꺼풀 재수술을 디자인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내용은 누구의 주장도 정답이 될 수 없으니 이 두 가지 수술을 앞두신 분들은 모든 주장을 참고하셔서 좋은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뷰티야였고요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